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은 포스코 그룹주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퓨처엠 이렇게 알아볼 텐데요. 오늘 두 종목의 주가가 좀 갈렸습니다. 여러분들 쭉 같이 동반 상승을 하거나 동반 하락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자, 오늘은 서로 양방향으로 갈렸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주가가 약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줬고요. 포스코 퓨처엠은 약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왜 나왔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고, 자, 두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 주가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주가 대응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여러분들 다시 최고점, 자, 사십삼만 원대죠. 사십삼만 원대 고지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만약에 최고점을 뚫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주가 충분히 뭐 오십만 원은 기본이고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 포스코홀딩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의 어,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을까? 그리고 기관들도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이 비전을 하나 발표를 했는데 그 비전에 따라서 향후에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상승할 것이다라는 예측을 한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쓸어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주가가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어, 약간 저항선을, 어, 저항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그동안 좀 뭐 짧게는 뭐 짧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삼십만 원대부터 사십만 원대까지 올라갔으니까요. 여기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익 실현 매물은 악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전혀 악재가 아니라 그냥 차익 실현, 수, 뭐 수익에 대한 부분을 보기 위해서 매도를 좀 던지고 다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던진 뒤에 상승한다. 자, 이런 포지션이 취해지기 때문에 자, 포스코 퓨처엠은 앞으로 이 전고점 뚫을 시기를 굉장히 많이 시도할 거예요. 그리고 뚫고 난 뒤에는 충분히 이 종목도 오십만 원 이상은 기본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과 기관에 대한 이 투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 자, 보시면은 기관과 외국인, 금융투자 뭐 등등해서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 틈을 타서 개인들은 좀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등등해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향후의 목표치와 사업들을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좋은 사업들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오늘 포스코홀딩스 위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포스코홀딩스 이 차 비전. 자, 어떤 이 차 비전일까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세가 엄청나게 유입이 됐다는 겁니다. 자, 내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일장에도 이 최고점, 최고점을 뚫을 수 있는지 이 부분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미 보유자분들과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께서는 요 점만 좀 주의 깊게 뭐 살펴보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유자분들 최고점 뚫는다? 그럼 무조건 갖고 가시고요. 신규자분들은 이 최고점 뚫을 준비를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수 지금 하셔도 됩니다. 매수하시고 최고점을 뚫는다? 갖고 가시고요. 못 뚫는다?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규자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되고요. 자, 포스코홀딩스가 여러분들 지금 이차전지 소재에 대한 부분을 목표를 육십이조. 자, 굉장히 많이 올렸죠, 여러분들. 육십이조 원을 목표로 했습니다, 매출액이. 자, 그렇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매출액이 앞으로도 당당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뭐 보여준 거예요. 왜냐, 이 포스코홀딩스의 뭐 관계사나 자회사들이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어떤 걸 잘하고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뭐 니켈, 리튬, 뭐 리사이클링, 뭐 양극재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어, 포스코홀딩스가 준비를 끝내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신감이 넘친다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 원료뿐만 아니라 리사이클링과 양극재, 음극재까지 굉장히 많은 이 매출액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을 이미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매출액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어마어마한 육십이조 원 요거 달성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포스코홀딩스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꼭 아셔야 될 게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 지금 이번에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공장을 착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준공을 했는데, 자, 지금 포스코 에이치와이 클린메탈입니다. 자, 이거를 하면서 이제 리사이클링까지 함께 진행한다는 얘기입니다. 왜 리사이클링을 진행을 할까요? 앞으로 남아있는 이 원료들 뭐죠? 니켈, 리튬, 코발트, 망간, 자, 이런 양극활 물질들을 추출해내기 위해서 어, 폐배터리에 대한 중요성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유럽에 자동차를 판매를 하거나 미국의 자동차를 판매할 때는 이런 리사이클링된 원료를 반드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리사이클링 기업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이제 본격적으로 철강회사, 이것도 철강회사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하고 있고 이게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차 전지는 정말 성장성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 주가가 굉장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최고점 뚫는다라고 하면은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죠. 여기 뚫는다 그러면은 주가 어떻게 된다? 더 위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유자와 신규자분들은 반드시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포스코퓨처엠 우리 여러분들 어, 지금 최고점에서 한번 맞고 내려왔어요. 그쵸? 한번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다음에 상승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된다? 여기 저항선 뚫고 이런 식으로 바로 주가 상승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매수 시기가 반드시 또 옵니다. 이런 매수 시기를 놓치시지 마세요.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퓨처엠은 주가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퓨처엠과 포스코홀딩스를 같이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 육십일 선과 지금 뭐 백이십일 선, 그 다음에 이십일 선까지 이렇게 있는데, 자, 이런 시기 왔을 때 여기 뭐 터치하려고 할 때 무조건 어떻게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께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두 종목, 대형 종목 말고 작은 종목도 있죠. 중소형주. 중소형주로 여러분들께서 매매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떤 거냐? 바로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많이 들어보셨죠? 이 조건 검색식, 검색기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 검색기. 자, 이 검색기는 제가 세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직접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검색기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뭐 오백만 원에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요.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구매 금지. 아셨죠? 돈 날립니다. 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자, 이렇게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자, 이 검색기가 뭐냐? 자, 요거를 여러분들 제가 세팅 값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검색 보이시죠? 검색을 눌러 보시면은 종목들이 쫙 나옵니다. 어떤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아침 아홉 시에 장이 시작되죠. 이때 여러분들 이 검색기 눌러서 보시면은 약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이런 종목들 가운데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어떻게 매수하시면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됩니다. 검색 눌러볼게요. 검색. 자, 오늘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한 종목들입니다. 여기 보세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장중에 상승했던 이런 종목들 매매하시면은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매집할 수 있다는 거죠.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그다음에 포스코 홀딩스와 퓨처엠에 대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주가 분석 자료, 그 다음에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 내용들, 음? 호재 내용들과 이제 중요한 이 매매 기법까지 여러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좌측과 우측에 보이시죠? 이건 검색기예요. 검색기와 함께 우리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주들에 대한 이 매매 교육 자료와 수익 매매 방법이 적혀져 있는 이 자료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료고요. 자, 이 자료 안에는 이런 매수 가격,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격, 매수 가격에 따라서 목표 가격이 다들 다르겠죠? 이 목표 가격을 여러분들께 어, 가격에 맞춰서 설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에 대한 이 동향들, 수급 동향, 그리고 중요한 이 호재와 악재 내용들까지 전부 담아놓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검색기와 함께 이 수익 매매 교육 자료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자료 받으실 분들께서는 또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로 신청합니다. 신청이라고 문자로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신청이라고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이 검색기와 함께 이 교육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다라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퓨처엠 충분히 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이천이십, 이천삼십 년이죠. 이천삼십 년 목표가 얼마라고요? 육십이조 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되면은 주가 백만 원을 넘어서 충분히 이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봐요. 앞으로 남아있는 여러 가지 산업들 방향성을 봤을 때 정말 돈 잘 버는 사업들만 하고 있는 기업들이 포스코 그룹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포스코 그룹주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교육자료 내용대로 매매 진행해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서 수익들 많이 보시고요. 여러분들 검색기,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꼭 신청하셔서 이 두 가지 내용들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바로 신청이라고 꼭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바닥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거래량이 터져주고, 자, 보조 지표까지 함께 터져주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에 대한 특이점은 딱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거래량과 함께 이 보조 지표들이 상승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거래량이 딱 터져줬죠. 그리고 보조 지표도 상승 시그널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 여러분들 횡보를 했던 그 순간을 돌파하기 위한, 자, 그 자리였다. 자, 이런 종목을 매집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수익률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겠죠. 자, 이 종목이 여러분들 주가 상승을 인해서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안겨주었던 종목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다 끝내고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을 시작하는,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들이 이슈가 있는지 먼저 살펴봐야 될 텐데, 자, 제가 최근에 추천드려서 수익을 봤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산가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영상까지 찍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이천육백 원에서 최고 수익률이 팔십팔 퍼센트 사천삼백구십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있고요. 자, 최근에 또 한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자, 매수가 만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해서 현재 수익률이 육십오 퍼센트까지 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들도 지금 횡보하다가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을 이렇게 이끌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이 히든 종목 또한 이렇게 횡보를 다 끝내고 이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은 지금 로봇과 에이아이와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이 로봇과 에이아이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지금 이 로봇은 여러분들 지금 우리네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이렇게 군사, 그 다음에 먹거리, 치매, 의료와 관련된 산업까지 전반적으로 전부 다 퍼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로봇이 이제 앞으로 전 세계 시장에 물밀듯이 들어올 그런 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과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전 세계에서 이 에이아이 관련주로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에이아이와 관련된 종목으로서 굉장히 급상승할 수 있는 그런 테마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삼성, 엘지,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투자자들이 에이아이로 이렇게 몰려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도 이 종목으로 수익을 봐야 됩니다. 자, 그 종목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과거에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던 이력이 있는 종목으로서 지금 현재 이 바닥권, 박스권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를 끝마치고 이제 끌어올릴 시기가 지금 눈앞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까지 나왔던 어떠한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을 지금 터져주고 있고요. 거래량이 터져주었던 그 이유는 여기에서 매집을 했던 이 매도 세력들을 전부 잡아내고 있다. 즉 매집을 다 끝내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다 횡보를 끝내고 매집까지 끝냈기 때문에 주가 어떻게 된다? 바로 급등해서 최고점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한번 잘 잡으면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날 수도 있는 엄청난 종목으로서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우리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위에 전화번호로 저에게 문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뭐라고 보내시냐? 자, 히든, 히든 종목, 급등 종목입니다. 이렇게 문자로 히든 또는 급등 이렇게 문자로 신청해 주신 분들께, 자, 이렇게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 종목, 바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거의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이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문자로 지금 바로 히든 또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 매수가까지 우리 최종 수익률은 여러분들 백오십 퍼센트지만 삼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히든 종목, 급등 종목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로 히든 또는 급등이라고 보내서 여러분들 수익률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